4.4 버전 해등절 특별방송 PV 먼저 봅시다.
리월이 끊임없이 발전하듯 해등절도 발전해 나가야지.
첫 시작은 신캐 가명의 짐승춤으로 시작. 폰타인 기자 샤를로트 등장.
푸리나는 본 방주의 큰 손이거든.
근데 호두야 푸리나가 뭐 리월의 패션 리더 가무와 신학의 신규 스킨인데 뭔가 스승님 제자들한테 뭘 입힌 겁니까? 왜 스킨이 원래 옷보다 안 좋아? 암튼 우리의 류운진군 목소리 회춘하신 갑자기 루미네 스토리 엄청 궁금해지게 하네. 그리고 남행자의 눈물. 본격적인 방송 스타트. 역시나 따웨이거 형 등장. 사장님 원하는 컨셉으로 등장할 때마다 직원들은 4.4 버전 신캐들을 한번 보자. 신캐 가명 싸우는 게 매우 독특하게 보인다. 한우는 그냥 류운진군이네. 스승님 안경 벗으니 너무 예뻐. 한운 전설 임무 나오고 상반기 픽업. 한운과 나이다 가명. 와, 나이다랑 한운이 같이 나온다고 미쳤네 그냥. 한운 무기 나오고 하반기 뭔가 4.4 버전에서는 리월 사성 중 하나 지급. 요즘은 요약할 필요가 없는 게 한눈에 공식에서 대충 정리를 해줌. 그럼 업데이트 되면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빠잉.